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이거 내가 알기로는 이거 그건데. 그거 그 스승 여자 만나가지고 이 남자 기억나. 이 남자가 범인이야. 이거 쌍놈의 새끼 이거. 저 남자가 범인입니다. 애초에 시작부터 그게 나와. 흉기는 트로피인가 시계야. 하. 이거 아예 처음부터 나오네 이거. 근데 저거 시계야. 제길 어째서 내가 이 지경이 됐지? 이런 일로 잡히기 싫다. 이런 일로는 말이야. 이 남자가 이거 봐. 이거 처음부터 이게 범인이라고 나오잖아. 어? 이 새끼. 미간에 점 있는 것부터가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 그 새끼다. 그 새끼를 범인으로 만드는 거야. 이랬는데 쟤 아마 주인공 친구일걸? 아이 뭐, 야, 이거 처음 부분인데 뭐 이 정도는 스포일러 할 수도 있지. 어? 그리고 막 이 사람이 그때는 몇 시였다 이랬는데 그 시간 안 게 그게 저게 시계라서 그래. 저거 알람 울려서. <laughs> 근데 저 시계가 틀린 이유가 뭐 해외에서 갖고 와서였나? 나루호도군. 치히로 얘가 스승입니다. 근데 죽어요. 아, 소장님. 휴, 간신히 늦지 않았군요. 기분이 어때요? 첫 법정은? 아, 괜찮아. 이거 처음 부분만 이제 기억이 나지 나머지는 기억 잘 안 나니까 괜찮아. 아, 이렇게 떨리는 건 처음이에요. 아, 이러면서 잠깐만. 야, 이거 대사 이거, 아, 이 초반에는 이거 뭐 대사가 다 필요 없지. 이상할 정도로 다 기억한다고? 아니야, 처음 부분만 내가 기억이 나서 그래. 아, 친구 맞네. <clears throat> 아, 이게 모든 것이 다 극장이라고 막 이랬는데 얘 지금 이제 친구가 지금 그 자포자기 상태죠. 그 찌질한 그림체는 그대로구만. <laughs> 어우, 야하리 유죄야. 날 유죄로 만들어줘. 아, 이거 그림도 완전 똑같네. 그냥 퀄리티가 좀 올랐네요. 이게 약간 그 도트 같은 그림체였는데. 그녀? 그녀의 네 이름? 얘가 뭐 좋아하는 여자가 있나? 나루호도 류이치. 나루호도쿤. 야, 근데 이거 키보드로는 안 되냐? 아, 키보드로 되네. 얘가 아직 초보죠. 얘가 제 여자친구인가? 아, 맞네. 그녀와 사귀고 있었다. 얘 그럼 이제 멘탈이 나갔겠구만. 뭐야 이거, 뭐 나이가 23밖에 안 됐어? 완전 애기네? 야, 씨. 야, 23인데요? 용기를 가지고서 희망을 가지고 네가 범인이 아니면은 살려달라고 해야지. <clears throat> 나이도 어린 자식이 말이야. 아이고, 이 할아버지. 크, 아직도 건장하시군요. 이야.
검찰. 아, 이 사람이 검찰이네. 나중에는 검찰 되게 멋있는 애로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 23이면 완전 어리잖아. 당신은 아마 오늘이 첫 법정이었죠? 아, 첫 법정이었어? 아, 예, 긴장됩니다. 의뢰인이 유죄가 될지 무죄가 될지 여부는 변호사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거 변호사한테 <laughs> 처음 보는 변호사랑 이렇게 막 잡담 나누고 막 이렇게 부담 줘도 되는 거야? 아이, 그렇군요. 재판을 진행하기 전에 정말로 준비 완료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간단한 질문을 할 테니까 대답해 주세요. 이게 뭐야 이거? 뭐 진짜 법정에서 이래요 이거? 우선 이 사건의 피고인의 이름을 말해보세요. 아야사토치로는 스승님이고요. 야리 마사시입니다. 피고인, 야리군이요. 맞아요. <laughs> 피해자 이름을 물어보네. 피해자의 이름? 아, 이럴 때는 그 증거품 이제 봐야 되는 거죠? 이게 뭐 탭키 누르는 건가 뭐 그러면은 뭐 나올 텐데. 사건 기록. 그래요. 탭키. 자, 여기 누르면은 타카비 미카. 아, 이름 여기서 처음 나오네요. 사망 시각이 7월 31일. 내 생일 열흘 뒤에 죽었군요. 오후 4시부터 5시 사이에 둔기에 의한 일격으로 출혈사다. 자, 요렇게 나옵니다. 뭐라고? 이름이 뭐였지? 아, 타카비 미카요. <laughs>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났어. 문어같이 생겼다고? 니보다 잘생겼어. 둔기로 머가리가 깨졌습니다. 예, 맞습니다. 나루호도! 그럼 질문은 이 정도로 하고 슬슬 재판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초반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저 검사를 봐도 완전 족밥 새끼 같이 생겼죠? 사체 옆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자, 증거품입니다. 이거 막 이거 돌려볼 수도 있나? 아, 장식품으로만 나오는구나. 증거품은 당신의 무기가 될 테니 탭키에 이거 나오는구나. 생각하는 사람 형태를 한 장식품. 상당히 무겁다. 얘는 왜 죽였지? 이게 없으면 이거 변호사 배지는 왜 나오는 거야, 여기에? 저 나중에 이제 써먹긴 하나 보네, 저 변호사 배지. 뭐, 아, 일단 얘기를 듣는 건가요? 야리 녀석 쉽게 흥분하는 타입인데. 야리의 얘기를 먼저 듣는 거구나. 야, 너 피의자야. 왜 이렇게 건방지게 있어? 그러면 안 돼. 하하. 이런 자세를 이제 보이면 안 되죠, 법정에서. 수염을 머리에 이식하면 안 되냐고? 네가 그렇게 한번 해봐라. 피해자의 여권입니다. 살해되기 전날까지 그녀는 뉴욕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권 데이터. 잠깐만. 야, 이거 한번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친 죽었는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뉴욕에서 7월 30일에 귀국을 했고 7월 31일에 죽었다. 자, 이 정도면 이제 뭐 이미 사건이 해결된 거나 다름이 없죠. 스폰서가 있었다고?
그녀를 어떻게 생각하죠? 이 질문에는 대답 못하게 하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그거구나. 그러니까, 야! 네 여자친구 있잖아! 어? 네 여자친구! 스틱질을 되게 많이 했어. 어? 너 그걸 듣고도 화가 안 나니? 지금 이렇게 딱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거 보십시오, 재판장님. 어? 여자친구한테, 잠깐만, 대답 못하게 하는 게 낫겠죠? 아, 여자친구한테요? 이렇게 분노를 갖고 있는 남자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 따라서 이번 질문은 사건과 관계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낫지. <laughs> 뭐 이런 말에 쫄아? 나를 불러보다니, 이 나쁜 녀석. 죽을래! 아니, 천국에서 그 여자에게 따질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죠. 자, 피고의 동기는, 야, 이게 동기라고? 아니, 몰랐잖아! 아하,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고, 그녀의 방 앞에 있었다. 사건 동기도 있고, 아, 앞에 있었다. 이거는 솔직하게 대답하게 하는, 대답 못하게 하는 게 낫겠죠? 그냥 입 닥치고 가만히 있으라고. 신호를 보내야지. 자, 자, 자. 대강 얼버무려라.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좋아, 좋아, 좋아. 기억나지 않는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할 수 없죠. 기억나게 해드리겠습니다. 쟤 뭐 증거 있나 보다. 아이, 증인이네. 시체를 발견하기 전에 야리군을 목격했다. 야, 근데, 야, 저거 목격자는 왜 피의자로 안 돼 있죠? 지금 말이 되냐, 이거? 야마노 호시오 씨를 불러주십시오. 아이, 범인 새끼네. 딱 봐도 어깨 실룩실룩 하는 게 딱 범인 새끼잖아요. <laughs> 야, 짜증나게 군다고 죽이면 안 되지. 그래도 착한 애인데 마음이 순수한 거야. 자, 증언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러면은 뭐 이제 뭐 증언에 말도 안 되는 개소리가 이제 나오겠죠. 자, 뭐 신문 구독을 권유하러 다니던 중에 한 집에 남자가 나왔다. 문을 반쯤 열어둔 채로 사라져버렸다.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그 집을 살짝 들여다봤더니 세상에 여자가 죽어 있었다. 혼비백산해가지고 무서워서 방에 들어가지도 못했다. 전 바로 경찰을 부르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녀의 집 전화가 불통이라서 그래서 근처 공중전화를 이용해 신고했다. 아, 이게 말이 안 되죠, 이거. 뭐 집안에 들어가 보지도 않았는데 이제 그 전화가 이제 불통인 거를 어떻게 합니까? 말이 안 되죠, 이거. 아니, 뭘 솔직하게 얘기를 안 해줘. 사건이 있었던 시간에 건물은 정전 중이었다. <clears throat> 전화는 쓸 수 있을 텐데요. 기종에 따라서는 무선 전화기를 사용할 수 없다. 현장에서 야마노 씨가 쓰러졌던 것은 그런 타입의 무선 전화기였다. 아니, 집안에 들어가 보지도 않았다며. 정전 기록이 있고요. 오후 1시부터 6시까지 사건 현장이 정전이었다. 야, 그럼 여기서 아이, 신문해. 그냥 바로 넘겨. 괜찮아. 신문 족밥이야. 그냥 어?
증거품 데이터. 아, 증거품으로 해야 된다고? 아닌데? 야, 저 말 자체가 이상했잖아요. 여기서 증거품을 들이밀어야 된다고? 잠깐만. 자, 이건 필요 없죠? 잠깐만. 여기 증거품 중에서 둔기에 의한 일격으로 출혈사. 오후 4시부터 5시 사이. 뉴욕에서 귀국. 정전이었다. 잠깐만, 이거 그냥 추궁한다 하면 되잖아요. 상호 생각해줘. 그 집을 살짝 들여다봤더니 어우, 세상에 여자가 죽어 있었다. 방에 들어가지 못했다. 여기서 아이 뭐야 이거! 이기아리 해야지. 잠깐이 뭐야 잠깐이. 아, 이거 대사 잘못했어요. 아, 맞다! 이래야지. 아, 맞다! 잠깐만. 아, 집안의 물건은 손을 대지 않았다. 예! 아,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아니 근데 이거는 거의 꼬투리 잡는 거 아닌가요? 잠깐만. 그녀의 집 전화가 불통이라서 이거 가지고서 이제 뭐라고 하면 되지? 뭐가 잠깐하고 이의소 두 개가 있다고요? 아, 현장에 있었던 전화가 불통이었다? 아까 못 들어가 봤다며요? 집에 안 들어갔다며요? 아, 그거요? 현관 신발장 위에 무선 전화기가 있어서 아이, 그걸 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 그러니까 집안에는 안 들어가고 거기에 있는 것만 했다? 아니 뭐야 이거. 공중전화를 이용해서 신고를 했다. 시간도 확실히 기억하고 있다. 오후 2시였다. 아우, 여기서 이거 내면 되겠네요. 아, 이거. 얘 죽은 애가 4시부터 5시 사이인데 이 구라쟁이 새끼야. 이게 아리! 사체를 발견한 게 2시라고요? 예, 2시였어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 이 새끼야. 어? 4시 이후에 죽었는데 뭐 2시에 사체를 발견해? 어떻게 2시간이나 차이가 나요? 이있음! <laughs> 저 뭐냐 저거. 아, 이거 사소한 일이에요. 뭘 차고야. 아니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데. 어째서일까요? 좋아. 아, 생각이 났다. 어디 한번 지껄거려봐. 지껄거려봐. 해봐. 사체를 발견했을 때 시계 소리가 들려왔다는 것이죠. 정각을 알리는 소리인데 아마 TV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정각 알람 치고는 2시간이나 차이가 있었지 않습니까? 아마 피해자분이 비디오를 보고 있었던 게 아닐까요? 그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2시라고 착각했던 것 같네요. 아, 비디오 2시. 하, 아, 그러네. 자, 아, 맞아. 정전이잖아, 이 새끼야. 어디서 아가리를 털어! 새끼야, 아가리에서 똥 내놔! 가만히 닥치고 있어. 자, 이거 쭉 넘기고. 자, 아마 피해자분이 비디오를 보고 있었던 게 아닐까. 옌병 떨고 앉아있군. 정전이었어, 이 새끼야! 멍청한 놈아!
대가리 네 세포가 다 죽었어요? 이 기록이 그걸 증명하고 있는데. 아핫! 핫! 핫! TV든 비디오든 간에 볼 수 있을 리가 없지. 야, 그러니까 비디오가 아니라 뭐 다른 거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그게, 아유, 저도 어찌 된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래, 알람 소리 들었다 그래. 기억이 났어요. 그래. 자, 해봐. 아, 수상쩍게 안절부절하는 모습도 있다. 스미마생. 자, 그러니까, 한번 말해봐. 그래, 한번 말해봐. 그러니까, 뭔 증언을 이렇게 못하냐? 아니, 범인 새끼라 그래, 범인 새끼라서. 역시 들은 게 아니고, 봤어요! 현장에는 탁상시계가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게 범인이 때릴 적에 쓴 흉기요. 아마 그것 때문에 시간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시계를 봤다. 아, 범인이 때릴 때 쓴 흉기가 시계다. 이야, 그걸 어떻게 알죠? 이야, 오지네? 뒤지고 싶어? 자, 봤다. 탁상시계가 있었다. 범인이 때릴 적에 쓴 흉기. 아, 야, 이거. 자, 이거를 이제 딱 보여주면 이제 끝나죠. 하하! 좆도, 좆도! 야, 이거 장식품인데요. 야, 이게 어디가 시계입니까? 아! 너 이 새끼 아까부터 왜 이렇게 지껄거려! 막 이러는데, 누가 봐도 탁상시계다. 이 장식품은 증인 말대로 실은 탁상시계입니다. 목이 스위치 기능을 해서 시간을 음성으로 알려줍니다. 시계로 보이지 않아서 장식품으로 제출한 겁니다. 아, 근데 얘는 그걸 어떻게 합니까? 아, 그럼 이건 시계는 맞다. 아니요, 아니요. 아, 문제 있어요. 일단 여기서 일단 추궁해. 나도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일단 추궁하면 뭔가 나와. 아, 만져보는 수밖에 없다. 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네. 집안에는 들어가지 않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건 모순이에요. 어허. 나루호도. 왜 증인이 시계에 대해서 알고 있었는가? 그것은 사건 당일에 방에 들어갔으니까. 당신은 야부리를 털고 있다. 아, 그날 현장이 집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왜 구라를 치고 그러세요? 아, 모른다. 아, 바로 당신이었어. 아니, 씨발, 이거 그냥 몰아붙이는 거 아니에요? 아직 증거까지 안 나왔는데? 그녀를 때렸을 때 충격으로 그 시계가 울린 거야. 당신은 그 소리를 들은 겁니다. 때렸을 때 정각알림이 울렸다고요? 때리는 순간? 오, 재미있군요. 나루호도군 계속해주세요. 오, 야마노씨, 분명히 당신은 꽤나 놀랐을 것입니다. 설마 죽을지 몰랐는데 이걸로, 아, 음성이 들려와서 그 소리가 강렬하게 인상에 남은 겁니다. 이거는 추측이잖아요, 이거는.
아, 이 속도로 에피소드 3까지 간다고? 안 될 것 같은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지어내다니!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증인의 얼굴을 봐주십시오. 저게 증거입니다. 저 찌푸러진 면상이. 말해봐, 어디, 어디. 그러니까 어디, 어디 한번 해봐. 처음부터 한번 다시 말해봐. 필살! 거의 변신인데, 이거? 아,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얘가 뭔가를 하겠네요, 이제. 그러니까 그냥 자백하면 되지. 어차피 너는 튜토리얼일 뿐이야. 쓰레기 자식아. 넌 난이도가 제일 최하점이라고. 넌 가만히만 있어도 범인이야. 넌 내가 아무거나 들이밀어도 범인인 새끼야, 어차피. 자, 야마노 씨가 들었던 건 이 탁상시계가 만들어낸 소리인데 사실을 증명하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그거는 시계를 울려보는 거지. 여기서 탁상시계를 울려보면 됩니다. 재판장님, 시계. 이거 증거품 만져도 돼요? 이거 원래 안 될 텐데. 자, 귀를 여시고 삐. 아마도 9시 25분일 것이다. 아, 이런 식이네. 요런 식으로 이제 시계를 알려주는 사람이다. 알려주는 이제 그 조각품이다. 증거품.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원래 저런 거를 뭐 말하면 안 되잖아, 원래. 아니, 저 만져보면 안 되잖아. 지금 시간 몇 시입니까? 11시 25분. 하하! 그렇지. 2시간 느리네요. 이 탁상 시계는. 살인 현장에서 야마노 씨가 들었던 시각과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자. 아니, 근데 이게 사실 범인이랑은 상관이 없잖아요. 그냥 난 들어가서 이 탁상시계를 만져봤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지 않나요? 사건 당일에도 늦게 갔는지 어땠는지 그 증거가 없는 한 증명한 건 아니다. 아니, 그날에 거기 들어갔다고 해도 무조건 범인 아니잖아. 범인이라는 증거는 있어야 되잖아. 아니지. 증거 있잖아. 증거 있어, 증거 있어. 아니요, 이거 있어요. 여권, 시부랄로마, 여기 여권 있다고. 어? 이거 뉴욕에서 왔잖아. 저거, 뉴욕에서 이거 사온 거라서 그래요, 시계. 빨리, 빨리, 빨리. 뭘 다 돼. 빨리 넘기라고. 뉴욕에서 사왔으니까 2시간 차이 나지. 치로시, 나루호도군. 그렇게 멍청하게 포기하지 마. 생각을 해. 뇌를 굴려. 회백질이 다 말랐니? 더 높은 경지에 올라야지 너의 연봉이 오를 수 있어. 이유를 생각하라니까? 어떤 건지 알 수 있겠어요? 아, 그래요. 난 처음부터 사실 알고 있었어요. 그래. 그렇지. 제 증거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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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증거품 이거! 이 새끼! 여기 7월 30일에 이겁니다. 이거예요. 피해자는 사건 전날에 막 귀국을 했어요. 뉴욕하고 여기와는 14시간 차이라는 시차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후 4시일 때 뉴욕은 전날 오전 2시. 시계로 따지면 그 차이는 딱 2시간이에요. 피해자는 귀국 후에 시계 시차를 아직 수정하지 않았어요. 따라서 당시 들었던 시간은 2시간 차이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게 증거가 되나? 그래서 너는 그 시계를 알고 있으니까 넌 범인이야. 그렇지. 졸도했군. 멍청한 놈. 나의 똑똑함에 무릎을 꿇은 것이다. <laughs> 저 여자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입만 턴다고요? 아니야. 저 여자 스승님이야, 스승님. 저 여자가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재판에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의뢰인을 구하고 진범까지 찾아낼 줄이야. 후후. 아주 미래가 창창한 소년이군. 무죄. 얘 친구면 근데 얘도 23살인 거잖아. 야, 23살에 이렇게 막 법정에 쓴다고? 굉장한데? 자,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패정? 승리. 하, 개쉽네. 야마노라는 자는 빈집털이 상습범이었던 것 같다. 빈집털이범이었어? 신문 구독을 권유하면서 빈집을 노렸다고 한다. 그날. 아, 여기서 사건이 나오는군요. 야리가 그녀의 집에 방문을 했을 때 피해자는 집을 비우고 있었다. 그가 떠난 후 야마노는 작업을 하기 위해 집에 침입. 집을 뒤적거리던 중에 마침 피해자가 들어왔다. 놀란 야마노는 옆에 있던 장식품으로 그녀를 사살했다. 이렇게 된 거였어? 어떻게? 저 남자친구는. 자, 여기서, 아, 무사히 다 끝났네요. 오, 나루호도군 해냈군요. 축하해요. 아, 스승님 감사합니다. 저 목에 걸고 있는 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저거. 자, 좋아요. 죽어버릴 거야. 왜 얘가 그런 얼굴 하고 있어? 아, 여자친구 때문에. 그치만 미카는 이제 돌아오지 않아. 야리, 괜찮아. 어차피 너는 그녀랑 오래가지 못했을 거야. 뭐야 이거? 왜 그러시죠? 야빠리씨? 아니 저기 뭐랄까, 아유 고맙습니다. 아, 예, 애가 단순하네요. 아, 얘 지금 그 스승님한테 반한 거야? 뭐야? 어머, 저한테 주신다고요? 아이고, 이거 증거품 아니에요? 실은 이거 제가 그녀를 위해 만든 시계예요. 그녀 거랑 제 거랑 두 개를 만들었거든요. 아, 똑같은 거구나. 야, 이제 보니까 이 새끼가 코난이나 김전일 같은 애 아니야? 얘가 지금 스승한테 눈길 돌리니까 스승도 죽잖아요. 뭐야, 이 새끼. 이 새끼가 흑막이네, 이거. 이 새끼 생긴 거는 말이야, 어? 그거 뭐야, 어? 소아온 1편에 나오는 친구 새끼처럼 생겨가지고. 하여튼 저런 족밥 새끼들이 문제예요, 항상. 봐, 수염도 똑같잖아. 뭘 보여줘. 자, 이거. 자, 받아라! 어? 그래. 아, 이거 주는 게 아니었어? 내가 대사를 못 봤네. 그래. 소아온 몰라? 소드아트 온라인을 모른단 말이야? 게임 속에 갇혀서 게임에서 죽으면 진짜 죽는 거 몰라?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 넘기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돌아갈까요? 예. 화끈하게 쏜다고? 나 갑자기 술 마시고 싶어. <laughs> 아, 삼겹살에 소주 한잔 먹어야지, 오늘 방송 끝나면. 좋아. 야! 아, 나 자식들이 말이야. 애니메이션도 하나의 문화다, 이 말이야. 애니메이션 얼마나 재밌는데. 내가 요즘에는, 그 뭐야, 코드기어스 재탕을 하고 있어. 근데 내가 그걸 어떻게 봤는지 몰라. 스토리는 감동적이고 재밌는데 너무 싸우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오글거려서 못 보겠어.